안녕하세요. 다인부동산 친절한 이실장입니다. 여주시 강천면 적금리의 럭셔리한 주택 소개할게요. 여주 아이씨는 육 점 오 킬로미터 십사 분 거리에 있고요. 경강선 대형마트 십팔 분, 강천면 행정복지센터 팔 분 거리에 있습니다. 강천섬유원지 일 점 오 킬로미터 거리에 자전거 도로와 러닝 즐길 수 있고요. 건축 면적이 넓어서 합가도 가능한 주택입니다. 대지는 백칠십구 평, 도로지분 십오 평 해서 총 백구십사 평이고요. 건축 면적은 오십칠 점 이 평으로 넓습니다. 목조주택으로 대리석 데크 시공되어 있고요. 내부로 들어가면 넓은 신발장과 자동으로 열리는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일 층에는 방 세 개, 욕실 두 개, 다용도실이 한 개가 있고요. 방 하나는 찜질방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. 넓은 창과 조명이 돋보이는 거실의 모습입니다. 십일자형 주방으로 우드톤 싱크대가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는 주방의 모습입니다. 좌측문은 다용도실이고요. 우측은 찜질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샤워 파티션과 디자인 타일이 예쁜 일 층 화장실의 모습입니다. 사무용으로 쓰이는 방이고요. 안방에는 파우더룸과 욕실이 있습니다. 이 층 계단 밑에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.
이 층은 방 두 개, 드레스룸 한 개, 욕실 한 개, 야외 테라스 미니 주방이 있습니다. 확 트인 개방감과 멋스러운 테라스의 모습입니다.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방이 꾸며져 있고요. 모던한 느낌을 주는 이 층 화장실입니다. 방을 드레스룸으로 사용하고 있고요. 안쪽에 드레스룸 넓게 또 있습니다. 매매 금액은 육억 원입니다. 여주시 강천면 적금리에 위치했고요. 대지 면적은 백칠십구 평, 도로지분 십오 평으로 총 백구십사 평입니다. 건축구조는 목조주택이고요. 상수도 사용합니다. 사용 승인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 준공 났고요. 난방은 엘피지 사용이고요. 정남향의 주택입니다. 자세한 내용은 문의 주시고 직접 보시면 더욱 반할 만한 주택입니다. 지금까지 친절한 이 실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